월요일은 전공 수업 한 개가 있습니다. 열한 시에 일어난 대학생 꽤나 좋을지도.
매 수업마다 퀴즈를 풀어야 해서 열심히 전공책을 읽어줬습니다. 근데 오늘 파트가 유독 좀 어려웠어요. 비문학 읽는 것 같달까요? 퀴즈 다 먹자는 생각으로 열심히 읽었습니다. 화장도 해줬습니다. 그냥 대충 슉슉 해줍니다. 더운 것 같길래 머리를 묶었는데 바람 불길래 그냥 풀었어요. 화장 끝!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. 가방이랑 전공책까지 챙기고 학교를 갑니다. 버스 기다리면서 책 한 번 더 읽어줬고요. 충대에 도착했습니다. 정문은 아니고 서문이에요. 서문에서 내려야 사회과학대학이 가깝습니다. 근데 학교가 너무 넓어.
언론정보학과가 인문대인 줄 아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과대입니다.
수업 듣고 집 와서 조금 자고 알바 왔어요. 사장님이 치킨도 시켜주셨고 한 시 삼십 분에 퇴근했습니다.
오늘 하루 끝. 빠이롱이.